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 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일 성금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기독교계 소식입니다. 사람의 피를 담은 사탄 운동화의 판매 금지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나이키는 신발 제조업체가 상표권을 침해했다며 소송을 제기했고 가처분 신청에 사흘 만에 법원은 판매 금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사탄을 주제로 검은색과 빨간색으로 제작한 운동화는 나이키의 고유 로고를 그대로 사용했으며 사람의 피 한 방울을 넣고 사탄이 천국으로부터 떨어졌다는 누가복음 구절도 새겨 넣었습니다. 이 운동화는 사탄을 상징하는 666켤레만 제작해 논란이 일었지만 한 켤레당 가격이 $1,018의 고가에도 순식간에 매진된 바 있습니다. 올해 시카고 지역 부활절 연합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시카고 한인교회협의회 회장 김광석 목사가 주관하는 부활절 연합 예배는 오는 4월 4일 오전 6시부터 온라인으로 드려집니다. 부활절 연합 예배는 우리나라만이 가진 특별한 부활절 행사로 시카고에서도 매년 드려져 왔는데 올해는 팬데믹으로 인해 각 가정에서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올해 드려지는 헌금은 교회협의회 내 어려운 교회와 목회자들을 돕는 데 사용되며 개교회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연합감리교 구호단체가 망명 신청자들을 돕기 위해 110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연합감리교 구호위원회는 미 남부 국경과 다른 곳에서 망명 신청자들을 돕기 위해 Church World Service에 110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연합감리교 구호위원회 지도부는 3월에 열린 본회의에서 Church World Service의 Leading with Welcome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한 보조금을 승인했다고 크리스찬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국내 로컬 소식입니다. 흑인 조지 플로이드를 체포 과정에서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을 받는 전 경찰관 데릭 쇼빈이 사건 직후 상관에게 현장 상황을 보고하며 플로이드가 미친 듯이 날뛰었다라고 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미네소타주 헤너핀 카운티 지방법원에서 열린 재판에서는 그가 사건 직후 상관에게 전화해 나눈 통화 내용을 포착한 바디 카메라 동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상관인 플러거 경사는 법정에서 샤빈이 전화를 할 때 물리력을 사용했다거나 누군가를 누르기 위해 무릎을 이용했다는 언급을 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한다고 증언했습니다. 한편 쇼빈에 대한 재판은 총 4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하원 의원이 자신과 잠자리를 한 한 여성의 나체 영상을 동료 의원들에게 자랑한 것이 알려지면서 거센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언론은 어제 공화당 소속 맷 게이츠 하원 의원이 잠자리를 함께한 여성의 사진과 영상을 다른 의원들에게 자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법무부는 게이츠 의원이 당시 17세였던 소녀와 대가를 지불하고 성관계를 했는지 등을 포함해 성매매법 위반 등의 혐의를 조사 중입니다. 하버드 대학이 아시안을 겨냥한 인종차별에 반대한다면서 한 웹사이트에 당신은 아시아인으로 태어나지 않길 바랬겠지만 당신의 조상들은 훨씬 더 나쁜 사건들을 겪어왔다는 걸 기억하라라고 적혀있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 트윗은 4만 7천여 개의 좋아요와 8,200여 차례 리트윗됐으나 재학생은 지적받은 뒤 내용을 수정하고 사과했습니다. 플로리다주 교육구가 전산 해킹 범죄단에 의해 해킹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교육구 내 모든 학교 관련 데이터를 동결한 뒤 4천만 달러의 돈을 주지 않으면 모든 파일을 다 삭제해버리고 학생과 교직원들의 이름과 주소 등 개인정보를 온라인에 공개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브로드웨이 카운티의 공립학교들은 어제 성명을 발표하고 아직 도난당한 개인정보가 있다는 증거가 나타나지 않아 해킹단이 요구하는 갈취 금액을 지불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안보 보좌관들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난에 대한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오는 12일 삼성전자와 글로벌 파운드리, 제너럴 모터스 등 관련 업계 관련자들을 초청한다고 언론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언론은 바이든 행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브라이언 디스 국제경제위원회 위원장은 오는 12일 반도체 자동차 업계 지도자들을 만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최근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촉발된 전 세계 반도체 대란 문제 영향과 해결 방안, 향후 대응 방안 등이 논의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품의약국 FDA가 체인 약국이나 식료품점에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신속 코로나19 진단키트를 승인했다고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로써 증상이 없는 사람들도 집에서 편리하게 코로나19 진단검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FDA는 지난달 31일 시리얼 테스트로 불리는 세 가지 코로나19 진단키트의 허가를 내렸습니다. 이 중 에봇의 바이넥스 나우와 퀴델의 퀵뷰는 처방전 없이 소비자가 직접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신속 키트들은 항원 검사 도구로 유전자 증폭 검사에 비해 정확도가 떨어지지만 항원 검사는 전염성이 강할 때 비교적 효과적이며 검사 빈도를 늘리면 낮은 정확도를 보완할 수 있다고 언론이 연구 결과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오는 4월 4일 부활절 모임에 대해 시카고 최고의사의 주의 경고가 나왔습니다. 시카고 공중보건부의 앨리슨 아와디 박사는 어제 코로나19 팬데믹에 맞춰 부활절 축하 행사나 종교 모임을 원격 또는 야외 모임으로 하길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와디 박사는 최선은 모이지 않는 것이지만 만약 모인다면 밖에서 가지길 바란다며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거나 혹은 나이가 많은 분들의 조심을 당부했습니다. 일리노이주 보건당국은 어제 지난 24시간 동안 11만 6천 건 이상의 예방접종과 함께 3,500건 이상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25건의 추가 사망을 보고했습니다. 현재 주 누적 확진자는 124만 8,111명, 누적 사망자 23,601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 7일 평균 양성률은 3.5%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보건당국은 성명에서 주정부가 65세 이상의 일리노이주 거주자의 70%가 COVID 백신을 한 번 이상 맞았지만 브릿지 단계와 보건 일리노이 계획의 5단계로 진행하는 데에는 필요한 모든 측정 기준이 충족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국제 소식입니다. 현지 시간 2일 타이완 동부에서 대형 열차 탈선 사고로 200여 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소방당국은 성명을 통해 현지 시간 2일 오전 9시경 타이완 북부 신베이시 수린에서 타이둥으로 향하던 열차가 터널 안에서 선로를 이탈해 최소 48명이 사망하고 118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추가 사망자가 나오면서 54명이 사망하고 156명이 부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사고와 관련해 대만 철도 당국 대변인은 터널 인근 선로 주변 산비탈의 공사 현장에 주차돼 있던 트럭이 선로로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열차와 부딪혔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모두 558명으로 사흘 연속 500명대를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코로나19 백신의 1, 2차 접종 간격을 조절해 1차 접종 대상자를 최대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성금요일인 오늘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51도, 밤 최저기온 38도, 주말인 내일은 낮 기온이 60도로 오른 맑은 날씨 보이겠고 부활절인 주일에는 70도대 대체로 맑은 따뜻한 날씨 보이겠고 일부 구름 낀 곳 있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 67도, 밤 최저기온 45도입니다. 지금까지 KCBS 뉴스 박상준이었습니다.